안녕하세요. 오늘은 서울여자대학교 심리인지과학학부에 대해 여러분이 궁금해할 내용을 OX 퀴즈 형식으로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려고 합니다.
교직, 뇌과학 관련 수업, 전공 수업, 고등학교에서 들어야 할 교과목, 우리 학부만의 차별성 등등 총 6가지 질문을 준비했는데요. 최대한 알기 쉽게 전달해 드릴게요.
먼저 우리 심리인지과학학부는 1971년에 30명의 신입생을 받으며 시작한 교육심리학과의 전통과 전문성을 이어받은 학부입니다.
네, 맞습니다. 무려 반세기가 넘는 시간 동안 교육과 상담 현장의 패러다임을 혁신해온 교육심리학과가 2025년 1학기부터 심리인지과학학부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45명의 신입생을 맞이하게 되었는데요.
이러한 심리인지과학학부에 지원하기 전에 생길 수 있는 여러 궁금증들을 해소해드릴게요.
먼저 첫 번째 질문입니다. 심리인지과학학부에서 교직과정은 운영이 되나요?
정답은 X입니다. 교육심리학과에서 심리인지과학학부로 개편이 되며 교직과정은 폐지가 되었습니다.
맞습니다. 개편된 심리인지과학학부는 현대사회에서 필요로 하는 뇌과학 분야, 심리학, 빅데이터, 인공지능, 디지털 literacy 역량과 같은 분야의 역량을 집중적으로 높일 목적으로 교직과정을 더 이상 운영하지 않기로 결정했습니다. 덕분에 졸업생들은 보다 더 넓은 분야로 진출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받은 것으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그 다음 질문은요. 심리인지과학학부는 두 개의 전공으로 운영된다고 들었는데 미리 전공을 정해서 입학을 해야 하나요?
이것도 정답은 X입니다. 심리인지과학학부에는 인지 및 학습 이론을 기반으로 개인 맞춤형 학습 전략 및 교육 프로그램을 개발하는 인지학습과학 전공,
탄탄한 임상 및 상담 심리 교육을 바탕으로 개인과 집단의 심리적 어려움을 깊이 있게 이해하고 실제 현장에 적용하는 능력을 길러주는 응용심리 전공이 있습니다.
신입생들은 심리인지과학학부에 입학하여 1, 2학년 총 4학기를 지나며 공통과목을 수강하면서 어느 전공이 자신에게 맞을지 탐색하는 시간을 넉넉하게 가집니다.
그리고 2학년 2학기가 끝날 때쯤에 두 개의 전공 중 하나를 선택하여 본격적으로 전공 수업을 수강하기 시작하게 됩니다. 그리고 인지과학 학습과 응용심리를 모두 복수 전공하며 자신의 역량을 최대치로 끌어올릴 수 있다는 점도 꼭 기억해두세요.
다음 질문은 뇌과학과 관련한 수업도 들을 수 있나요?
정답은 물론 O입니다. 사실 이건 우리 심리인지과학학부의 자랑이기도 한데요. 우리 학부에서는 뇌과학 교과목들을 개편된 교육과정에 적극적으로 통합하였습니다.
그 덕분에 25학번 학생들부터는 뇌 기능에 대한 깊이 있는 이해와 학습 메커니즘을 탐구하는 여러 교과목을 수강하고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인간과 뇌, 뇌과학 입문, 뇌기반 교수학습 전략과 같은 심화 교과목, 그리고 심리인지과학학부 교수님들께서 팀티칭으로 가르치시는 뇌과학과 인간이라는 교양 수업이 있습니다.
해당 수업에서는 fMRI, EEG, 뇌파 분석과 같은 첨단 연구 방법론을 배울 수 있기 때문에 인지기능의 신경학적 메커니즘을 이해하고 싶은 학생들에게는 정말 매력적인 선택지예요.
특히 이를 위해 뇌과학 분야에서 전문성을 가진 교수님을 2025년에 새로 초빙하면서 학생들을 위한 교육의 수준이 높아진 것도 매우 큰 장점입니다.
이번 질문은 심리인지과학학부에 지원하기 위해 고등학교에서 반드시 수강해야 하는 교과목이 있나요?
사실 이건 정답이 없는 경우라서 딱 잘라 설명하기에는 어려움이 있습니다. 어떤 교과목이 중요하기보다는 국어, 과학, 영어, 수학 등 기초 학문에 대한 균형 잡힌 이해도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드릴 수 있어요.
맞아요. 그래도 필수까지는 아니지만 지원할 때 좋은 성적을 받으면 유리해질 수 있는 교과목이 있다면 심리학, 현대사회와 윤리, 확률과 통계, 융합과학 탐구, 인간과 심리, 논리와 사고 등이 있겠습니다. 다음 질문입니다. 통계학 수업이나 뇌과학 수업이 조금 낯설고 부담스러운데 사전 지식이 반드시 있어야만 하나요?
이것도 X입니다. 기본적인 태도는 와서 배우면 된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맞아요. 예전 교육심리학과 선배님들 이야기를 들어봐도 통계에 대한 아무런 사전 지식 없이 수업을 들으면서 배운 경우도 많았다고 해요. 교수님들께서 워낙 잘 가르치시고 학생들에 대한 이해도 역시 높으시기 때문에 큰 부담 없이 수업을 들을 수 있는 것도 우리 학부의 장점입니다.
그 다음은요. 심리인지과학학부는 일반적인 심리학 전공과 다른가요?
당연히 O입니다. 우리 학부에서는 심리학 개론, 발달심리학, 인지심리학과 같은 일반적인 심리학 교과목을 배울 수 있는 것은 물론 학습과학, 응용심리, 나아가 AI 및 빅데이터 분석까지 아우르는 폭넓은 융복합 교과과정을 제공합니다. 4년 동안 이 모든 교육과정을 이수한다면 졸업 이후 정말 차별화된 역량을 갖출 수 있게 되실 거예요.
여기에 졸업 이후에 진출할 수 있는 분야와 관련해서 몇 가지만 덧붙이자면 응용심리 전공 졸업생은 임상심리 전문가, 상담심리 전문가, 병원, 상담센터, 정부기관, 기업, 청소년 상담복지센터, 소아정신과 클리닉, 개인학습 클리닉, 디지털 치료제 관련 산업 등으로 진출할 기회가 있습니다.
그리고 인지학습과학 전공 졸업생들은 교육 프로그램 개발자, 교육기업 데이터 분석가, 인지학습 치료사, 교육 컨설턴트, 국가연구소에서 전문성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
네, 이렇게 우리 심리인지과학학부에 대한 총 6가지 궁금증을 OX 문제로 풀어보는 시간을 가져보았습니다.
지난 반세기가 넘는 교육심리학과의 전통과 전문성을 이어받으면서도 현대사회가 인재들에게 요구하는 뇌과학, 인공지능, 빅데이터 분석 역량을 키울 수 있는 혁신적인 학부임을 확인하는 시간이 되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인간의 마음과 뇌의 신비를 탐구하며 미래사회의 혁신을 이끌고 싶다면 서울여대 심리인지과학학부의 문을 두드려보세요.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그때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
여러분과 함께 공부하는 그때를 기대하고 있겠습니다.